안녕하세요, 쌤쇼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전교조 주제가 혹시 아시나요?
아니요.
저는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참교육의 함성으로 노래 들으면서 가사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식이 빠질 수가 없겠죠. 한번 보시겠어요?
오! 저거 먹는 거예요? 맞추면 먹는 거예요?
맞추시면 먹을 수 있습니다. 네. 틀리시면 메뉴가 하나씩 빠질 거예요.
오, 어떡해.
네, 그럼 문제 나갑니다.
뭐야 이거?
락이야?
락 버전.
어.
불종의 삶을 떨쳐 교육의 벽 부수고 침묵의 교단을 딛고서 참교육 외치니.
갑자기 벽을 치고 싶다. 이런 거야?
준비.
불종의 삶을 떨쳐 탐욕의 어둠 사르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여기까지.
우리말 맞나요, 이거?
그럼요.
볼륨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최대로 키웠어요.
블루투스 스피커가 약간.
나 앞에 거는 쌤 거 뺏겼는데? 은총이라고 해서
혹시 교회 다니시나요 혹시?
가사가 중이병 같이 들리더라고요. 은총의 삶을 떨쳐 탐욕의 <laughs> 어둠을 버리고.
딴딴딴딴.
딴딴.
음, 네 글자가 뭘까요?
미제 일탄압?
미제, 미제, 미제 탄압이라고 해봐.
미제 탄압 비추면 안 되잖아요, 근데. 어.
그냥 막 쓰는 거야. 지금 다 노답이야.
교육.
은총의 삶을 떨쳐
미제 탄압 비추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뭐 이런 필?
라운드 원.
아, 뭐 예상했던 결과죠?
어,
어, 뭐 그래 처음이니까.
빼실 음식 골라주세요. 힌트 고르셨나요?
네.
삼 번.
삼 번.
삼 번 띄어쓰기 힌트.
띄어쓰기 보기.
띄어쓰기.
네.
힌트 보여주세요.
와.
어. 저거래요?
음. 따단단 딴 따단.
딴, 딴. 그러면 다섯 글자였어요.
전 여기 할게요. 그리고 제가 덤으로 들어드릴게요.
니들 자신 있니? 갑시다.
네. 두 번째 노래 갑니다.
불종의 삶을 떨쳐 교육의 벽 부수고 침묵의 교단을 딛고서 참교육 외치니.
아,
준비.
굴종의 삶을 떨쳐 반역의 어둠 사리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사리고 앞에 네 음절 들으셨어요?
사리고가 나와요?
자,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마로 듣는다며. 이거 듣고 내 걸 대신 들어주기 때문에.
들었어요.
아니 사리고를 나도 들었는데 못 들었다고?
사리고가 맞아요? 사리고 없는데?
아니 이 절에 사리고가 나왔잖아요.
참교육의 벽.
그건 일 절이고.
난 일 절을 들었어.
그건 일 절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게임을 이해 못하시면 어떡해요. 굴종의 삶을 떨쳐 땡땡 허물 가리고 이
가리고는 일 절인데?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부수고
아니야.
제가 봤는데
잠깐만, 아니, 어둠의 허물을 가릴까요? 아 어둠을 또 가리나? 아니 그 앞에 세 글자가 뭐가 나오긴 나와야 되잖아.
삼십 년 전에 만들어진 노래.
그분들에게 빙의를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내 삶을 떨쳐 더러운 허물 가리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과연 전교조의 정신으로 허물을 가릴 것인가?
소리 참 좋아.
네.
소리 참 좋아.
빼름식 골라주세요. 두 번째 힌트 골라주세요.
굴종의 삶을 떨쳐 다음 음절.
다음 음절.
네.
그 다음 글자는 반입니다.
아 이거 이번엔 다 진짜 할 수
아 이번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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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주세요.
굴종의 삶을 떨쳐 반역의 어둠 사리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여기서 여기서 화음이 나네. 반역의 어둠. 반역의 어둠 사이로.
반역의 어둠 사리고. 난 그렇게 들었어요.
사리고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어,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어, 사이로.
사이로.
전진한다.
아 사이로 좋다.
사이로.
음.
저희 그럼 정답 이렇게 어, 갈까요?
음. 잠깐.
바로 정답 하시겠어요?
잠깐만요.
음.
잠깐만.
아니 왜 약한 모습? 아니 나 확실히 반역 들었어요. 어, 이거 이거 확실해.
한번 믿어주고 아니면 뜯어 뜯어버리자.
굴종의 삶을 떨쳐 반역의 어둠 사이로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저희 끄듬 좀 맞춰주시면 돼요.
화음 넣는 거예요, 할머니.
아, 네.
아, 이중창. 세 번째 받아쓰기 결과는요.
아!
진짜?
반역이 아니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반역 확실히 들었어.
반역이 아닌 것 같아요.
가까이 오셨어요.
아니 나는 반역의 어둠 너무 확실히 들었어.
일단 이거를 별표 써놓고 반역이 아니면 넌 오늘
알겠고요.
어둠이 아니-
빼름씩 골라주세요.
초성이 낫잖아요.
초, 초성 어디 초성으로?
고르셨나요?
네. 굴종의 삶을 떨쳐 땡땡땡땡땡 하고 나서 땡땡땡
땡땡 이 부분.
땡땡땡.
네, 그 부분. 네, 초성.
아까 사이로라고 하셨었죠?
네.
초성 오픈 주세요.
오.
사리고야, 사리고.
여기에서 틀리면 조금 이제 민망해져.
들어보겠습니다. 네 번째 받아쓰기. 마지막 도전이 되길 갑니다.
자,
굴종의 삶을 떨쳐 반역의 어둠 사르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어우 나
반쪽.
반역에까지는 확실히 알겠는데 어둠 이 부분부터 못 따라.
반역의 어둠 사리고. 듣기 진짜 힘들다 근데.
음.
약간 doubling을 하신 것 같아요.
저도 힙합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딕션이 너무 좋지 않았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스타일.
아. 아, 이게 내가 거기 내가 모임에 가가지고 이 노래를 못 따라 부르는 이유가 있었네.
옛날 스타일이야, 스타일.
가사를 못 알아듣겠어.
아니 왜 시조를 부르지 그래?
어.
굴종 이렇게 하지 그래 그냥 그냥 이거 삼십 년 전이나 삼백 년 전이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네네네.
아. 반역은 맞나?
아, 사르고.
사르고. 불사른다.
불사르다는 말이 있, 있잖아.
근데 계속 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음.
물.
어.
맞았으면은 저걸 멈췄을 거야.
어.
근데 저걸 지금 계속 이거 하고 있는 거 보니까는 어, 멍청아 이러면서.
그러는 거야. 바보 같은 거.
근데 어둠은 불이랑 반대잖아요. 불도 사를 수가 있나요?
설득력 있는 주장을 해주셨어요.
그래요?
어둠이 아니다 그러면.
아, 어둠이 아니야?
허물을 사른다.
허물을 사를까?
잠깐만. 반역은 길동이 얘기했고
설득력 있는 주장을 하셨어요.
어.
어둠은 큐브가 얘기했다. 난 이게 모든 게 차라리 끝나고 단죄하겠어.
단죄하지 마.
상생의 길로 나아가야지. 이렇게 분열하고 책임을 따지고 이러면 안 돼요.
그, 아, 죄송해요. 알았어요.
어둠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대안을 확실하게 제시해 주십시오.
그러면 어둠으로 합시다.
<laughs> 아니, 지금 다들 자기만 살려고 하고 있네.
어둠을 사, 살라볼까요? 한번?
아니, 어둠...
아니야. 바보 하면 되지. 허물하자. 허물해요.
네, 그러면은
내가 바보 할게요.
저는 장첸쌤의 말이 지금 너무 멋있었어요. 바보하면 되지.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굴종의
삶을 떨쳐 반역의 허물 사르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네 번째 받아쓰기의 결과는
오!
오! 대박!
맞았어! 맞았어! 와!
아니에요? 진짜? 나 맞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아, 뭐야?
다시!
야, 야, 이 진행자 이거 밑으로 야, 야, 진행자!
정답!
아, 맞네.
사르.
의 삶을 떨쳐 탐욕의 어둠 사르고 이제 교육 동지 굳세게 단결 전진한다.
오, 맞았다! 한다네요.
어둠이었습니다.
가사가 어렵네요. 사르고 사리고 사르고. 근데 이런 가사도 자주 불러야겠죠?
사실 막판에 거의 정답까지 갔는데 이건 거의 이제 진행자의 우리가 노란한 게 아닌가. 저는 진행에 또 강력한 문제를 제기하는 바입니다.
저희, 저도요.
네.
선생님도 그렇죠?
아, 저는 만족했어요. <laughs> 오늘 찍기 전까지 이걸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들어봤는데 그냥 흘려들었을 수도 있어요. 새로웠고요. 전교조의 이공삼공과 사공오공의 뭐 거리가 멀다, 소통이 잘 안 된다 하기 전에 우리 이공삼공부터 사공오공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많이 나오셔서 함께 노래 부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
안녕.